It's a team of the year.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그라운드 위에서의 드라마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자, 오늘 도움 말씀 이명철 해설위원입니다. 자, 오늘 경기 굉장히 흥미로운 매치업인데요. 자, 오늘은 어떤 경기가 또 펼쳐질지 정말 기대됩니다.
네, 언론에서도 이 경기를 꽤 많이 다뤘거든요. 어떤 경기가 될지 저도 한 명의 축구 팬으로서 기대가 됩니다.
피를로, 음바페, 동료들을 바라보면서 공격을 전개합니다. 찬스죠. 라민 야말, 펠레, 루이스 디아스에게 연결됩니다.
주드 벨링엄. 공격이 결국 막힙니다. 킬리안 음바페, 라민 야말, 음바페에게 넘어갑니다. 하피냐에게. 아, 이게 끊기네요. 무산됩니다. 골라인 아웃, 코너킥 선언됩니다. 자, 아직 위기입니다. 벨레, 공 주인이 바뀝니다. 아, 여기서 옵사이드가 선언됩니다.
네, 박스 안에서는 수비 라인에 더 신경 써야죠. 적극적으로 라인을 부수는 움직임이 필요합니다.
가레스 베일, 인터셉트, 공수가 전환됩니다. 벨링엄. 자, 줄만한 곳을 찾습니다. 아, 패스가 읽혔네요. 득점 기회입니다. 득점 기회, 완벽한 기회. 계속되는 기회. 골! 놓치지 않네요. 킬리안 음바페.